자, 봅시다 여러분들. 아, 시즌패스 시즌 쓰리 최종 보상 빅샤크, 그리고 시즌패스 스킨들, 어 뭐냐 스플래시 스킨들, 요거 이제 어, 리뷰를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요번에 스플래시 무기들 중에 좀 괜찮은 게 있다고 하니까 일단 먼저 빅샤크 보도록 하고요. 빅샤크 같은 경우는 불드 같이 생겼죠. 불드 같이 생겼는데 어, 불드 짭이란 얘기가 있는데 일단 봅시다. 일단 먼저 아지트에서 외형이랑 좀 간단하게 좀 성능 보고 그래서 어, 어, 좀 둔탁해요. 불드보다 좀 두껍습니다. 약간 든 모션이, 든 느낌은 배틀 제키모 느낌이야. 든 느낌은 여러분들. 어, 오케이, 일단은. 어? 아, 이게 여름 컨셉이다 보니까 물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좀 차죠? 소리가 좀 찰져요? 장전 모션. 주둥이에 뭐 달렸네요? 아, 주, 주둥이가 총구, 총구구나, 총구. 소리 찰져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자, 일단 여기 일단 한 발 보이고요. 주둥이가 빡쳤어. 어, 증기 품고 있습니다. 오케이. 요거를 일단 한번 쏴볼게요. 오! 야, 야, 얘네 진짜 이펙트 하나 인정해야 돼. 얘 진짜 개똥 엔진에서 이 정도 퀄리티를 낸다는 거는, 물론 이래가지고 프레임 드랍이 심하긴 하겠지만, 야, 차징이 개간지다. 와. 야, 썸네일 한번 찍자. 와, 좀 짧네, 차징. 이번에 좀비 맞춰볼게요, 차징. 얘 죽겠다, 이번에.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오, 진짜 죽네. 죽지마. 사기 충전 때문에 안 돼.
그들이 돌아온다.
야, 불드는 맞출 때 빨간색 보이잖아. 얘는 안 보여. 일단 얘 안 보여. 자, 보자. 일단은 샷건 데미지부터 볼게요. 일단은 삼천삼백, 사천백이십, 얘 숙주고, 천이백, 이천이백, 뭐 천이백, 이천이백, 이천, 어, 이천에서 한 천 초반에서 이천 중반까지 좀 뜨지 않을까. 예. 자, 일단 샷건 딜. 자, 자, 이천팔백 답니다, 머리. 사천이백. 와, 불드 짭 맞는데요, 님들아? 아니, 근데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불드가 왜 짭이 있어? 불드가 짭이 성, 짭생길 성능인가요, 여러분들? 야, 불드가 짭생, 짭생길 성능이냐? 좀 이상한데, 이거는? 아!
직격탄은 님들아 여기 보면은 봐봐요. 이백칠십, 직격탄 이백칠십이에요. 자, 불드 만 삼천, 불드 만 삼천. 불드 만 삼천 달았어요. 직격탄 백팔십오. 아! 아, 쓰레기인데 이거. 야, 만 삼천 대 칠천육백 원 좀 아니지 않냐? 그래도 만 천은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멋있으면 뭐해. 성능이 좋아야지. 아, 근데 진짜 멋있긴 해. 아, 멋있긴 해. 인정, 그거 인정. 예, 이거 실수. 좀비지트 레벨부터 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상어불드. 상어불 이십이 레벨. 야, 괜찮은데 이십이 레벨이면? 야, 발샷보단 낫지 않냐 이십이 레벨? 아니야, 이십이 레벨이면 발샷보단 낫지. 괜찮은데 이십이 레벨? 이십이부터 이십육까지 쓸만한데요? 그 다음에 요 알피지. 알피지 얘가 레벨 이야, 이. 레벨 이라고 요즘에 이게 사기란 소리 듣고. 유티에스. 유티에스 어딨어? 유티에스 십사 레벨이야? 뭐야, 왜 이렇게 높아 레벨? 유티에스 십사 레벨. 그 다음에 다른 스플래시 어딨어? 엠이백은 십사 레벨, 그로자 십 레벨. 뭐야, 되게 그건데요? 되게 레벨이 높네 다른 애들은. 피피비존 십이 레벨, 엠피파이브보다 높아요. 트랜스기어랑 똑같네, 엠피파이브 트랜스기어랑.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남았냐? 기관총? 기관총 있냐? 어, 코일건 십육 레벨. 브로드 디바인급이네. 브로드가 십사, 십오니까 그로자. 그 다음에 권총 소드오프.
Nine, eight,
소드오프 일 레벨! 소드오프 일 레벨? 야, 리뷰 들어가자. 이제 이제 들어가자. 딱 됐다. 요번에 스플래시가 칼 없으니까 요거는 그냥 파츠 무기 들게요. 일단은 일반 좀비 많이 보겠죠. 일 레벨이니까. 얘 레벨 이고 얘 레벨 일이니까 일반 좀비 많이 보겠죠. 그 다음에 볼게 소좀비죠. 이렇게 두 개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조금 이제 더 공평한 리뷰 되겠죠. 그 다음에 비교할 만한 걸 일단은 좀 몇 개만 좀 깔아둘게요. 일반 sawed-off 하나, 일단 일반 sawed-off. 자, 일단 먼저 알피지. 얘가 뭐 어디가 세다는 거야? 얘 강화돼요? 아, 잠시만, 미안. 이거 님들아 강화돼? 나 이거 그냥 대충 쏴볼게. 직선인데? 뭐야? 원래 알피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말고. 아, 죄송합니다. 원래 안 뜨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칼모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가자. 데미지 빨리 보자. 데미지 빨리 보자. 자, 일단 노강, 노강. 나까지 맞을 수 있으니까 직격탄 한번 맞춰볼게요. 아, 뭐야. 오만 단 줄 알았어. 아, 오백, 오백, 오백구십이, 오백구십, 아, 오백구십이 맞아? 이거 백구십오야? 오백구십이 맞지? 폭격딜까지 오백구십이. 어, 뭐야? 칠천이백! 칠천이백 따는데? 뭐야?
뭐야 이거 데미지. 야, 그냥 쏴도 이천 다는데? 직격, 야, 직격 칠천! 좀비제트 애들 체력 오천, 육천밖에 안 되는데? 뭐야? 만! 야, 얘가 드레드노바보다 좋은데? 얘 이 레벨이잖아. 얘 드레드노바보다 좋은데? 뭐야? 야, 야, 뭐야? 개센데? 야, 마, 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말이 돼, 이게? 아니, 좀 아니잖아, 이건. 야, 야, 얘가 드레드노바보다 더 센데 얘는 좀 레벨 이야, 존재. 야, 뭐야? 야, 일반 소드 볼게요, 일단. 야, 개사기인데? 삼백십삼? 아, 이건 쓰레기다. 야, 슈팅스타 소리 나는데? 야, 사, 야, 이건, 이건 쓰레기야. 어, 이거 쓰레기, 이거 쓰레기. 어, 이거, 이거 물 때문에 좀 간지, 약간 좀 재미? 어, 약간 재미 요소지? 이건 쓰레기예요. 나 이거 일단 확인, 이거 쓰레기 확인. 그 다음에 딱, 다른 권총 없지? 오케이, 다른 권총 없고. 야, 알피지가 너무 충격이다. 일단 알피지 하나만 사둘게요. 야, 알피지 너무 충격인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티에스, 유티에스, 유티에스. 자, 버서커 삼백. 이거를 원래 데미지 보고 쓰는 거 아니니까. 잠시만, 이천오백? 강속됐어요. 천팔백 강속됐어. 야, 야, 이거, 야, 십사 레벨인 이유가 있다. 야, 십사 레벨인 이유가 있다. 세다. 얘 세네. 이천, 야, 센데. 잠시만. 요거랑 딱 비교해볼 총이 있죠. 뭐가 있어? 윈체스터 엘레강트가 있다. 윈체스터 엘레강트 어딨어? 아, 유사스 트랜스기어도 볼만해. 십사 레벨, 아, 유사스 트랜스기어로 보자. 얘, 얘 십사 레벨이니까. 어. 야, 개센데, 이번에? 자, 유사스는 연사가 빠른 대신 천백십 답니다. 얘는? 와, 소리 좋다. 야, 근데 이것 때문에 살짝 가려. 얘 총구에 물 나오는 것 때문에 살짝 시야방이 살짝 있어요. 야, 요거 뉴클래식에서 대박이겠는데? 자, 이백오십. 아, 얘 샷건 무게 좀 있다. 어, 샷건 무게 좀 있는데 이백사십삼이면 별로 티 안 나요. 이백사십삼이면은 자샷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 아, speed up 박으셨네? 그러면 트바. 야, 트바가 이백사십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야, 이거 좋다. 이번에 시즌패스 졸라 센데. 대... 야, 좀 오버밸런스인데? 아니, 좀비제트 밸런스 수정하라니까 왜 이딴 식으로 하지? 총 너무 센데, 얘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이번에? 유티에스랑 그 다음에 볼게 약간 좀 기대 중인 게 엠이백. 요게 이제 데미지가 이제 셀 수도 있다. 요거는 이제 엠이백은 이제 약간 좀, 좀 아니지만 화타 일단 비교할 거 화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비교할 게 일단 이게 있죠. 일단 소 좀 한번.
그들이 돌아온다.
오, 칠천육백. 오,
목표를 섬멸합니다.
오, 소리 좋아. 소리가 차죠. 소리 차죠?
목표를 섬멸합니다.
강속됐어요. 오천칠백.
목표를 섬멸합니다. 목표를 섬멸합니다.
소리 차죠. 엠, 엠이사 트랜스기어 알겠어요? 엠이사 트랜스기어.
목표를 섬멸합니다.
육천백. 엠이사 트랜스기어가 단발은 좀 세긴 하거든? 아, 그러면, 그러면 트랜스기어가 좀 낫지 않나요? 소리가 차지긴 해, 근데. 어, 소리가 차진데 성능은 엠이사 특기가 낫지 않나?
목표를 섬멸합니다.
예.
목표를 섬멸합니다.
이 정도면 무빙 꽤 돼, 아, 이번 무빙 잘 되지. 원래 이게 엠이사 근본이 또 무빙 샷이 잘 되니까.
목표를 섬멸합니다.
아, 얘는 아예 무빙 아예 개 없어. 아, 일단은 특이가 일단 확실히 좋다. 이건 엠이사 압승 어쩔 수 없다. 엠이백은 아쉽게도 아웃. 엠이사 트랜스기어한테 한참 밀려요. 그로자 얘 십 레벨이거든? 근데 얘는 솔직히 대인전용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대인전용인 것 같고 스무 발이네요. 얘는 좀비용 아니에요.
목표를 섬멸합니다. 목표를 섬멸합니다.
아, 데미지 차이 심하다.
목표를 섬멸합니다.
근데 이게 좀비들이라 대인전 가면 모르고 그냥 이 총은 그냥 대인전 총이에요. 이 총은 좀비에서 쓰는 총이 아니야 애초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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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볼게요. 그 반동 제어 안 하고 마우스 꾹. 약간 칠자 그리고 반동 제어 안 하고 마우스 꾹. 반동 거의 뭐 똑같네. 반동은 반동 거의 뭐 똑같네요. 야, 요건 그냥 대인전용이고. 자, 그 다음에 배틀 피피 알겠습니다. 배틀 피피 요게 레벨이 십이였죠. 요거 레벨 십이였으니까 뭐랑 비교해야 돼? 엠피파이브. 물론 건부다라서 좀 불공평하긴 한데 불공평하면 레벨이 낮든가. 엠이사 특이랑 일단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일반 엠이사, 일반 엠피파이브 요거 보겠습니다. 아, 몇 발인지 붙을게. 아, 일반 스펙 안 봤다. 미안. 육십사 발. 강속돼서 이백육십삼에 이백육십삼에 삼백구십오. 이백육십삼에 크리 터지면 삼백구십오. 아니, 크리 터지는 걸 볼 필요 없겠다. 이백육십이라 보고 대충.
어? 야! 엠, 엠피파이브 특이랑 똑같네. 얘가 총알 더 많은데? 거의? 아, 똑같진 않구나. 야, 이 정도 차이 별로 없는데? 일반 엠피. 어? 야, 이거 파츠 없으신 분들한테 괜찮겠는데? 비존 피피는? 비존 스플래시 얘 괜찮겠는데? 얘 괜찮은데? 어, 배틀 피피랑 볼게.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얘, 얘는 팔 레벨이라 얘보단 세겠지? 근데 이분 파츠 안 다신 것 같은데 여기? 달았네? 건부 사 단계네? 이득? 데미지 차이 심한데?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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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칠십오. 레벨, 레벨은 사 차이 나지만, 야, 내가 보기엔 엠피파이브에 건부 없은, 어, 엠피파이브에 파츠 없는 사람들한테 좋은데? 코일건? 코일건을 뭐랑 볼까? 얘 십육 레벨이니까 브디지? 브디가 딱이지. 브디 건부 사 단계 딱, 딱이네. 어딨어? 얘 상호총 리뷰했어요.
목표를 섬멸합니다.
사백삼십이. 사백삼십이. 이건 크리 뜬 거고.
목표를 섬멸합니다.
야, 얘가 근데 눈갱 효과가 꽤 있잖아. 눈, 눈갱 효과가. 물론 얘는 파츠 안 달려서 힐캔을 못 박는데.
목표를 섬멸합니다.
삼백이십사.
목표를 섬멸합니다.
어, 요거 좀 애매한데? 브디가 얘는 힐캔도 되고. 아, 근데 딜은 나쁘지 않아. 코일건이. 딜은 괜찮아요. 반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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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브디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얘가 연사가 좀 빠르다? 똑같나? 아니야, 연사 더 빨라. 야, 반동 없는데? 잠시만. 아, 나 그냥 제어 안 할게요. 이 정도면 기관총 치고 상당히 무난한 반동이지. 야, 얘 탄생 나오면 쓸만하겠다. 탄생 나오면. 반동은 거의 비슷한데 브디가 조금 더 잘 잡아주는 것 같긴 한데 일반 코일건 써볼게요. 일반 코일건. 아, 얘는 좌우가 좀 있어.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막상 퍼진 정도는 비슷한데 얘는 완전 이러고 얘는 좀 잡힌다. 약간 좀 느리게 튄다고 해야 되나? 아닌가? 똑, 똑같나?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반동 똑같아요. 반동 똑같은데 이 정도면은 기관총 치고 괜찮은 편이야. 엠지쓰리나 엠이사구 이런 거 쓰다가 이거 쓰면은 반동 잡기 쉽지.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연사가 빨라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어딨어? 연사가 빠르다 보니까 얘는 탄생 뜨면 괜찮겠다. 백발이 좀 모자랄 것 같아요. 탄생 뜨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브디가 아마 좀 낫지 않을까, 힐캔 때문에. 예, 브디가 압살할 것 같아요, 힐캔 덕분에. 자, 그 다음에 끝? 끝인가요? 다 봤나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 클래스가 아, 안전요원 도미닉과 바캉스 아린. 그리고 이렇게 있네요. 코스튬 몇 개랑. 도미닉? 어, 야, 개, 야, 썸네일 에반데? 썸네일 개에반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잠시만. 바캉스의 계절. 자, 스프리, 일단 스프리. 음, 음, 오래간에 네온사인으로다가. 자, 개띠껍다, 진짜. 일단 이거 지금 이거 질주 쓰면 아마 없, 없어지거든 아마. 어, 나이스. 자, 오케이. 어, 어, 씨, 이거 털 봐, 이거 씨. 어허. 어허, 이거. 어, 이거 꼬리 뭐야? 아, 시즌패스 훈장. 이, 어, 무지개 꼬리야, 이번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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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지개 꼬리 보소? 시즌패스? 오, 이걸로 버니하면 어떻게 되냐? 오, 꼬리 봐. 꼬리 좋다. 꼬리 좋아요. 다시 순정으로. 야, 이거 문신 이거 원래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아니지? 이거 그냥 얘가 있는 거지? 야, 등 자글자글한 거 보소, 도미니. 야, 코스튬 없으니까 갑자기 갑자기 안전요원 이거 몸 클래스 나오는데 이거? 몸매 클래스 나오는데? 야, 근육 자글자글한 거 보소 이거? 어, 몸 뚫었어, 몸 뚫었어. 어어어, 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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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혐짤, 혐짤. 오케이, 이 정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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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좋다 확실히. 또 여름이라고 몸 오지게 키우네, 도미닉. 아, 확실히 이 도미닉 트레이드마크 이, 이 뭐야, 금니야 누렁니야 이거. 아하, 좀 띠껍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리 이런 건 똑같지? <laughs> 어, 똑같죠. 아, 아, 맞아, 이모션. 그래, 이모션. 아, 그래, 이거 이제 이거지. 자, 그 다음에 다 똑같나? 다른, 다른 게 있나? 어, 이거지, 이거. 이걸로 이모션 무빙이 이게, 이게 그거죠. 이거지. 도미닉 하면 이거거든. 야, 도미닉 이제 다 벗고 이모션을 춘다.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도미닉 다 벗고 이모션 춘다. 큰일났다, 이거 진짜로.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야, 에바다, 이거 에바다. 개극혐이다 진짜. 자, 이제 이렇게 볼게요. 오, 어, 기록지 보소. 자, 줌, 오케이. 아린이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여러분들? 아린 클래스에 대해 약간 좀 그거다 보니까, 무지하다 보니까, 어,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예, 어쨌거나. 음, 뭐, 음, 음, 웨이브 좋네요. 음, 좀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왜 뭐 없는 것 같냐고 지금 느낀 이유가, 여태까지 나온 클래스 봐봐. 어? 여태까지 나온 역캐다. 야, 메, 야, 메데이아 때문에 이거 좀 그거 됐다. 야, 메, 야, 메데이아의 충격이 너무 컸어. 어, 메데이아 때문에 이게 뭐 별거 없어 보여 이게. 야, 진짜 씨. 야, 메데이아가 너무 타격이 컸네. 뭐, 뭐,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아. 어, 임팩트가 없어, 임팩트. 어, 임팩트가 없는 것 같아요. 메데이아가 확실히 좀 심하긴 했어요. 예. 아니, 얘는 좀 코스튬 빨 받아야겠다. 얘 좀 코디 좀 해야겠다. 얘 코스튬 있어야겠다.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아, 확실히 모자 쓰니까 좀 낫긴 한데, 예, 뭐, 예, 이렇습니다. 예, 여태까지 초월 클래스 때문에 좀 너무 좀 밋밋해진 느낌이 좀 있는데, 어쨌거나, 예, 이모션? 아, 잠깐. 오, 야, 이러, 야, 좀 춤 좀 추는데? 춤 좀 춘다? 어? 야, 이렇게 무빙 치니까 더 그거 같아. 더 춤추는 것 같아. 오, 야, 춤은 좋다. 춤은 좋다. 어, 춤은 좋아. 야, 그리고 이 무지개 등이, 무지개 효과가 더 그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보고요. 야, 이렇게 시즌패스 마무리 됐는데, 자, 총정리하자면 얘는 이십이 레벨이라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십이 레벨이라 괜찮은데 여태까지 나온 시즌패스 치고는 조금 부실해요. 확실히 좀 멋스러움을 좀 강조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 다음에 코일건, 이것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실전감은 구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유티에스 십사 레벨이 좀 흠인데 요거보단 솔직히 발샷이 좋지 않을까. 그로자 얘는 대인전, 배트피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요거는, 요거 괜찮아 내가 보기엔. 그 다음에 알피지 요거는 하약 먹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엠이백 요거는 엠이사 트랜스기어에 밀리기 때문에 아쉽게도 나가리고요. 엠칠십구 소도프 요것도 쓰레기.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